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생일 생일 축하해 축하해.
친구들, hi, hello, 안녕. 친구들에게 신나는 댄스를 선물하는 선물요정 벌씨예요. 짜잔! 이곳이 어딜까요? 바로바로 케이크를 직접 만들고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와우! 지난번에 벌씨가 케이크를 만들었는데 장난감이라서 만들고 먹지도 못해서 너무 아쉬워서 이번에는 직접 만들고 바로 먹으려고 한번 와봤어요. 그럼 벌씨와 함께 특별한 케이크 만들러 한번 가볼까요? Go go go!
손잡이 부분을 잡고 이 검지 손가락을 카팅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사실 원형도 어려운데 지금 하트를 선택을 해주셔가지고 하트는 더 어려워요.
네. 와, <laughs> 하트가 어렵대요.
<laughs>
감사합니다. 한번 만들러 가볼게요. 자, 케이크를 만들기 전에 먼저 청결을 위해서 손을 깨끗이 닦아줍니다. 이 살균 소독기 접시를 꺼내고, 어, 여기 집게랑 됐어. 우와, 여기 데코 진짜 많아요. 꽃, 오, 장미도 있어. 벌씨의 이름을 따서 하나 골라보겠어요. B I R T H Y. 다음에 오레오, 마시멜로, 초콜릿도 있다. 그러면은 해피벌씨데이 이걸로 할까요? 짠! 넣고 과일. 오, 과일 진짜 대박. 딸기도 있고 체리, 포도, 파인애플, 블루베리 다 있어요. 과일은 이 정도만 하면 되겠죠? 키위도 하나. 짠! 이렇게 담았어요. 한번 만들러 가볼게요. 아까 주문한 짤주머니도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친구들 재료 준비됐는데 벌씨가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생크림을 바를 건데 벌씨가 오늘 케이크 만드는 게 처음이라서 음, 망하진 않을 거예요. <laughs> 한번 잘 해볼게요. 올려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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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잠깐만. 아, 이렇게구나. 가운데 한시, 가운데 한시. 오, 이렇게 판을 돌려가면서. 에? 어? 어? 먹, 먹으면 되지 뭐. <laughs> 오, 뭐, 나, 나름 잘 바르는 것 같은데요? 응, 괜찮은데? 조금 더 발랄게요. 됐어요. 한시 방향으로. 어머! 세상에. <laughs> 괜찮아요. 다시 올리면 돼요. 한시 방향. 이렇게 하는 게 마, 맞겠지?
이제 여기 밑에를 다시 발라볼게요. 밑에도 이렇게. 이게 원형보다 하트가 더 어렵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예? <laughs> 이렇게 발랐는데 더 예쁜 모양을 위해서 선생님께 한번 도움을 청해보도록 해야겠어요. 다 발랐는데 어려워요.
해드릴게요.
오, 전문가의 손길은 달라. 오, 와.
잠시만요.
짜잔! 서-, 역시 선생님의 손길을 거치면 확실히 달라지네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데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데코는 먼저 생크림 짤주머니로 벌씨는 먼저 분홍색으로 자, 짜보도록 할게요. 짠! 오, 좀 예쁘죠? <laughs> 하트. 오, 좀 예쁜데요? 짠! 하나 완성! 다음에 밑에도 한번 해볼게요. 밑에는 노란 색깔로. 오, 이것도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어요. 이중 하트로 만들어 볼게요. 어, 예쁜 것 같은데? 짠! 예쁘죠? 됐어. 이제 짤주머니는 다 했고 이제 본격적인 데코로 들어가 볼게요. 데코는 아까 벌씨가 다 담았는데 거의 과일이랑 초콜릿 이런 것도 많이 했어요. 마무리로 슈가 파우더 뿌려볼게요. 먼저 키위를 한번 잘라볼까요? 네. 껍질을 까줍니다. 벌씨는 과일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딸기랑 수박이랑 파인애플을 제일 좋아해요. 아, 감도 좋아하고 복숭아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는데? <laughs> 이제 반으로 잘라볼게요. 셔! 딸기도 손질을 해주고.
이렇게 됐어. 이제 여기다가 벌씨 이름을 붙일 거예요. B I R T H Y. 여기다가 과일 데코를 해볼게요. 이런 것도 나름 예쁘지. 음, 나름 예쁜데? 어? 방금 좋은 생각 났어. 얼굴 만들라고요. 코는 딸기코, 입 파인애플. 오! 짠! 귀엽지 않아요? 어, 귀여운데? 이걸로 볼터치, 그리고 마무리로 슈가 파우더를 한번 뿌려주도록 할게요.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짠! 완성! 오, 좀 이쁜데. 어, 이번에 케이크 만드는 것도 처음이고 또 처음 경험하는 거이기도 해서 처음이라 그래 케이크라고 정했어요. 얘 이름은 이제 처음이라 그래 라는 <laughs> 케이크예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먹는 시간! 음! 벌씨가 미리 준비한 케이크 칼로 잘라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다 잘랐으니까. 두둔. 음! 음! 오, 진짜 맛있어요. 짠! 배고팠거든요. 친구들, 오늘 벌씨가 직접 케이크를 만들고 먹어봤어요. 친구들도 특별한 사람에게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서 주면은 받는 사람도 더 특별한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친구들도 항상 생일날처럼 행복한 하루 보냈으면 좋겠어요. 안녕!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생일 생일 축하해 축하해.